특강에서 보게 되면 OP 벡터가 우리가 OA랑 OM 벡터의 실수배의 합으로 나타내어졌을 때 P의 자취를 의미하는 거야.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어느 부분을 나타내는지 물어보는 건데 일단 얘가 0하고 1 사이야. 둘 다. 그렇다는 건 여기에 실수배가 최대가 1이고 없을 땐 0도 상관없다는 얘기야. 근데 둘의 합이 1이면 이제 문제가 뭐가 되는 거냐면 얘가 0이면 얘는 무조건 1이 돼야 돼. 그러면 m이 0이면 얘는 사라지고 그냥 얘는 OB 벡터니까 요 점을 나타내. 근데 얘가 만약에 뭐 2분의 1하고 2분의 1이야. 반반씩. 그러면 여기가 딱 반, 반이야. 근데 얘네들의 우리가 평행사변형 법칙에 의해서 당연히 딱 요 점. 여기가 딱 반반일 때는, 그러니까 여기가 2분의 1, 2분의 1이고 얘네들은 m 대 n이 1이 되는 경우에만 이렇게 돼. 그러면 얘네들은 요 AB를 m 대 n으로 내분한 점들을 모두 나타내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요 표현법을 조금 알아야 돼. 그래서 어차피 넣어보면 돼. 0이면 1이면 요 끝이고 반대로 1하고 0이어도 요 끝이고 반반이어도 여기고 뭐 3분의 2, 3분의 1이어도 이렇게 돼서 다 요 위에 선분만 나타내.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가 합이 1일 때는 OP는 A랑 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모든 점이기 때문에 결국엔 이 선분의 길이가 되는 거야. 그게 자취야. 알겠지? 만약에 자취의 길이를 찾으라 그러면 저걸 찾으면 돼. 근데 두 번째는 이번엔 또 조금 틀려. 두 번째는 0하고 1 사이는 맞지만 얘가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러니까 문제는 얘가 3분의 1이고 얘가 3분의 1이어도 된다는 얘기야. 그럼 3분의 1이면 여기고 3분의 1도 여기라고 하면 얘네들은 우리가 이렇게 평행사변형 법칙에 의해서 요 점이 되는 거야. 근데 어차피 작거나 같으니까 0이어도 되고 만약에 여기가 뭐 0하고 뭐 2분의 1도 되고 그러니까 요 위에 선분 다 되고 그 다음에 뭐 3분의 1, 뭐 3분의 1 그러면 여기고 뭐 3분의 2, 3분의 2 아니 작아야 되니까 얘는 뭐 4분의 1이고 뭐 4분의 1이면 뭐 어차피 요만큼이 되니까 또 여기가 될 거고. 그러니까 선생님 얘기는 여기에 어떤 점이 들어가도 다 요 안쪽만 나타낸다는 얘기야. 내분을 하게 되면. 알겠지? 1일 때가 요 선분이었으니까 이 선분의 안쪽이어서 이렇게 있을 때는 OP는 결국에는 이 삼각형의 내부랑 이 삼각형 위에 선분을 나타내는 거야. 알겠지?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 근데 이제 문제에서 아무 조건이 없이 이렇게 만 나왔어. 그러니까 합이 1인지 1보다 작거나 같은지 이런 게 안 나왔으면 얘는 그냥 얘만 가지고 하면 돼. 그런데 얘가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m하고 n이 최대가 1이잖아. 그럼 얘가 1하고 1일 때는 평행사변형 법칙에 의해서 여기까지가. 근데 얘가 1이고 2분의 1이면 이렇게 돼서 또 평행사변형이어서 요 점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무 조건이 없고 그냥 0하고 1 사이다 그러면 요렇게 평행사변형의 내부랑 그 둘레까지 되는 거야. 알겠지? 요거를 조금 알아두면은 좋단 얘기야. 나중에 이제 요런 문제를 조금 풀어볼 거야.